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습지 중에 가장 큰 곳이거든요. 이제 지금 여기 있는 새들은 사실은 시베리아나 중국 쪽에서 오는 새들입니다. 물이 얼지 않는 곳으로 찾아오는 거거든요. 지금 한 백팔십만 평의 저수지 주변에 있는 논들이 새들의 먹이터로 활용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지금 주남 저수지에 지금 바, 바로 보이는 쪽에 흰, 흰 거 이렇게 예, 바다에 불이 떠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새가 큰 고니입니다. 큰 고니. 지금 큰 고니가 한 천삼백 마리 정도 와 있고요.
주식회사 무학의 좋은데이 나눔재단과 함께하는 이천이십 년 주남저수지 재두루미 먹이주기 행사를 가열찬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먹이 주는 건 재두루미입니다. 그러니까 재두루미는 지금 지구상에 한 오천오백에서 육천오백 마리 정도 생존한 걸로 했는데 지금 주남저수지 한 삼백 마리 와 있거든요. 우리가 두루미 같은 경우는 이게 십장생이라 그러는데 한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수, 수명이 그 정도 됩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 사는 새지. 이게 아마 십 년, 십 년 동안에 계속 먹이를 먹은 두루미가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사실은 새들이 살, 살아가는 가장 생존 조건들이 있는데 저수지 안에 있는 저 섬들이 두루미가 잠자리로 활용하거든요. 이게 거의 호텔 수준이지. 이게, 이게 천적들이 이제 물 때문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순천만에 흑두루미가 많이 오는 이유도 이 갯벌 때문에 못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안전한 잠자리와 먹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먹는 걸 갖다가 지금 좋은 데에서 지금 뭐 십일 년째 주고 있으니까 두루미 입장에는 굉장히 좋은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 사이클이 계속 유지되면은 내년에는 저 애들이 보통 알을 두 개 정도 낳거든요. 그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겠지요. 이게 우리나라에 두루미가 오는 게 흑두루미가 오고요. 그러니까 순천만의 흑두루미가 지금 삼천 마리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철원에는 두루미가 옵니다. 그래서 주남저수지는 재두루미가 옵니다. 그래서 좋은데이에서 다음에는 순천만에 한번 가서 하고, 다음에는 철원에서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전국으로 좀 이렇게 넓히면 어떻겠나. <laughs>
What am I supposed to do?